자, 124번 봅시다. 124번은 역시나 또 대소관계인데 지금 A라는 녀석을 봤더니 5의 로그 5의 6 마이너스 로그 5의 2 이렇게 나왔죠. 그러면 지수를 먼저 계산을 하면 로그 5의 3 이렇게 되겠네. 그러면서 요 녀석이랑 이 녀석이랑 자리를 바꿀 수 있죠. 그래서 뭐가 나오는 거야? 그래서 3의 로그 5의 5가 나오면서 얘가 몇? 1. 그럼 A는 3이 나올 거야. 그 다음 B를 봅시다. 자, B를 보니까 B라는 녀석은 1 더하기 로그 5분의 1에 125분의 1이야. 그러면 얘는 1 더하기 로그 5분의 1에 5분의 1의 세제곱이야. 그럼 얘가 나오면서 몇이 되는 거야? 1 더하기 3이 되면서 몇? 4가 나오겠지. 자, 그 다음은 C 봅시다. 이제 C를 봤는데, 자, C라는 녀석이 2의 로그 2의 5 더하기 로그 5의 2야. 뭐 이 녀석을 뭐 계산을 하기가 조금 힘들긴, 물론 이제 이 녀석을 이제 굳이 계산을 안 해도 알 수 있는 방법은 있죠. 있는 게 사실은 이제 이 녀석이 2보다 크니까 그냥 곱하기 2 하면 뭐 다 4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겠지만, 그죠? 이게 왜 2보다 큰지는 아시겠죠? 이게 로그 2에 4보다 크기 때문에, 그치? 그럼 얘는 2점 몇몇몇 되니까 곱하기 2 해버리면 4점 몇몇몇 되겠죠? 그럼 당연히 C가 커. 근데 이 방법도 있지만 다른 방법을 좀 생각해 봅시다. 자, 이 녀석을 봤는데 뭔가 조금 익숙한 형태예요. 그지? 뭔가 어디서 많이 봤어, 이 녀석. 어디서 봤을까, 이 녀석? 이 녀석과 이 녀석의 관계를 봤더니 얘는 로그 2의 5고 얘는 밑변환해버리면 요런 형태가 돼. 어? 얘를 갖고 산술기하를 해볼까요? 그럼 얘를 갖고 산술기하를 해봤더니 얘가 로그 2의 5 더하기 로그 2의 5분의 1이죠. 그럼 약분해버리면 몇이 되는 거야? 2가 되겠지. 그치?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산술기하 쓰면, 산술기하라고 하면 a 더하기 b는 2 루트 ab인데 이 이퀄이 성립할 조건이 뭐야? a랑 b랑 같을 때지. 근데 여기에서 이 녀석과 이 녀석이 서로 같을 리가 없어. 같을 리가 없죠. 그쵸?
그러므로 equal이 성립한다, 안 한다? 안 한다. 그러면 이 녀석은 뭐보다 크다? 2보다 크다는 거지. 근데 요게 몇 배야? 두 배지. 그러면 얘가 몇이 된 거야? 4보다 크다라는 결론이 나오겠죠. 오케이. 요렇게 생각도 할 수 있다라는 거야. 뭔 말인지 알겠니? 근데 요렇게는 그냥 생각도 할 수 있다 이 정도지 실제로 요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죠. 왜냐하면 이제 이 녀석이 2보다 큰 걸 알고 있으니까. 그죠?